여러분, 미국 트럼프 행정부가 금 보유 증서를 재평가해 비트코인을 전략 비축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. 연방정부 재정 적자를 늘리지 않으면서도 가상자산을 확보할 수 있는 창의적인 방법으로 평가받고 있는데요. 백악관 보 하인스 가상자산 실무그룹 책임자는 국가 비트코인 비축량을 늘리는 예산 중립적 방안을 적극적으로 모색 중이라며 금 보유 증서를 현 시세에 맞게 재평가하는 아이디어가 논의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. 미국 정부 공식 재무제표에 따르면 미국은 약 8,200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장부상 가치는 온스당 42달러 정도로 평가되고 있는데 1973년 미국 의회가 정한 후 약 50년간 변하지 않아 총 평가액은 우리 돈 약 15조 원에 불과합니다. 하지만 최근 금 가격이 온스당 3,000달러를 돌파하면서 미국이 보유한 금의 실제 시장 가치는 우리 돈 약 1,103조 원이 되는 셈입니다. 단순 회계평가를 통해 미국 재정을 보완할 수 있는 건데요. 이 방안은 신시아 루미스 상원 의원이 발의한 2025 비트코인 법과도 맞닿아 있습니다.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금 증서를 재무부에 반환하고 재무부는 이를 시장가치 기준으로 재발행하는 방안인데요. 이렇게 자산이 수천억 달러 증가하면 이를 비트코인 비축고 확대에 투입하자는 내용입니다.